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파래무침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무가 채 썰었는 거 100g 있겠고요. 파래가, 물파래가 200g입니다. 예, 그렇게 있겠고요. 자, 양념장으로는 설탕, 파 다진 거, 마늘 다진 거, 식초, 소금, 참기름, 깨소금이 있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제 무를 채칼로 100g을 채를 썰었거든요. 무를 먼저 밑간을 해야 됩니다. 밑간을 해야 되는데 뭘 하느냐 그때면은 설탕 한 티스푼, 소금 한 티스푼, 식초 한 티스푼, 작은 술씩 넣으면 요렇게 해가지고 무를 한 10분 정도 그거 절여둡니다. 이렇게 절여놨고요. 자, 한 10분 정도 절여줄 거거든요. 자, 파래는 10월 말부터 한 2월까지 그거 이렇게 제철입니다. 보면은 요렇게 파랗고 요런 게 그거 맛있는 파래거든요. 자, 파래는 이렇게 주물러 씻어 가지고 한 3번 정도 씻어야 됩니다. 씻어 가지고 물기 꼭 짜가 준비해 놓으시면, 자, 요거를 먹기 좋게끔 한번 잘라 볼게요. 예, 씻어 놨는 거거든요. 한 3등분 내지 4등분 정도 하시면 준비합니다. 이제 뭉쳐 놨는 거 좀 헤쳐질 수 있도록 잘 이렇게 꼭 짜 놓으면은 이게 뭉쳐져가 나중에 풀려면 잘 안 풀리거든요. 이렇게 좀 풀어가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미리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양념장 한다. 설탕 한 테이블, 식초 한 테이블, 마늘 2분의 1 테이블, 파 다진 거 2분의 1 테이블 이렇게 넣고요. 소금은 왜 안 넣느냐 할 것 같으면은 무 절일 때 소금이 한번 그거 1티스푼이 들어갔기 때문에 넣으면 짜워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요거는 그 양념장을 요렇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깨소금하고 참기름은 나중에 넣으면 되거든요. 파래에다가 요 물기 이렇게 절여가 물기 한 10분 정도 절이면 요래 물기가 나오거든요. 뭐 꼭은 안 짜도 괜찮아요. 물기 좀 짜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할 것 같으면은 무를 먼저 밑간해 가지고 절여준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그 절여 가지고 이렇게 묻혀줍니다. 골고루 묻혀줄 거거든요. 자, 아까 양념장 만들어 놨는 거 식초하고 마늘하고 넣는 거 넣어줍니다.
겨울에 그거 한철이니까 그거 이렇게 파래무침도 해 먹으면 맛있어요. 그래서 무를 소금하고 식초하고 새콤달콤하게 절여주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깨소금 2분의 1 테이블 큰술 들어가면 됩니다. 나는 상큼하게 먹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뭐 참기름은 안 넣어도 되고요. 참기름은 조금만, 그래도 감칠맛 나도록 조금만 넣어주시면 좋아요. 파래무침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